안녕하세요. 김카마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시즌 NFL 프리뷰 아메리카스 팀 댈러스 카우보이스 편을 준비했습니다. 지난 시즌의 부진을 딛고 마이카 파슨스 없는 시대를 맞이한 카우보이스. 과연 이들은 새로운 정체성을 찾아 성공적인 재건 스토리를 써내려갈 수 있을까요? 댈러스 카우보이스는 이천이십오 시즌 마이카 파슨스 없는 새로운 정체성을 찾아가는 중요한 전환점에 서 있습니다. 핵심은 시카고 베어스 전 감독이었던 맷 에버플루스가 새로운 수비 코디네이터로 부임하며 수비에 혁신을 가져왔다는 점입니다. 또한 조지 피켄스 트레이드 영입과 함께 시디 램 마이너스 닥 프레스캇 공격 듀오의 전성기가 맞물리며 공격력이 강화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시즌 카우보이스의 성적은 실망스러웠습니다. 성적 칠 승 십 패, 공격 평균 이십 점 육 득점으로 리그 이십일 위, 수비 사백육십팔 실점을 허용하며 리그 삼십일 위의 심각한 수비 부진을 겪었습니다. 프레스캇이 구 주차 이후로 부상 아웃된 것이 제일 크지만 더불어 rushing 공격이 안되며 공격 지속력 부족을 겪었고 레드 존 공수 양면에서 최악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핵심 트레이드 팀의 수비 리더였던 마이카 파슨스를 그린베이로 트레이드하고 피츠버그에서 공격의 새로운 핵심이 될 조지 피켄스를 영입했습니다. rushing 게임 업그레이드를 위해 자본테 윌리엄스를 영입했고 베테랑 러닝백 마일스 샌더스를 추가로 보강했습니다. 수비에서는 오사 오디기주아를 재계약하고 에버플루스 체제를 잘 아는 잭 삼본과 케네스 머레이 주니어 같은 라인베커들을 영입했습니다. 오펜시브 라인의 핵심 리더였던 잭 마틴이 은퇴하며 큰 공백이 생겼습니다. 베테랑 슬롯 코너백인 저든 루이스가 잭슨빌로 떠났습니다. 그의 경험 공백은 카이르 엘람을 영입하며 메우려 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드래프트는 카우보이스가 미래를 위한 기반을 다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일 라운드 십이 픽 오펜시브 라인의 depth를 위해 앨라배마 대학의 타일러 부커지를 지명했습니다. 그는 안정된 패스 보호 능력으로 즉시 주전 경쟁을 펼칠 것입니다. 이 라운드 사십사 픽 보스턴 칼리지의 도노반 에제이루아 쿠이디지를 지명했습니다. 뛰어난 패스 러시 능력을 갖춘 그는 파슨스의 공백을 메우는데 도움을 줄 것이며 일 년 차부터 팀에 즉각적인 임팩트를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삼 라운드 칠십육 픽 이스트 캐롤라이나 대학의 코너백 셰이본 레벨 주니어 십일을 뽑아 depth를 강화했습니다. 오 라운드 백사십구 픽 러닝백 제이든 블루알비를 지명하여 rushing 공격의 깊이를 더했습니다.
빠른 속도와 태클을 뚫고 나가는 능력을 갖춘 그는 rushing 백업 역할에 적합한 자원입니다. 오 라운드 백오십이 pick 플로리다 대학의 라인배커 셰마 제임스 엘비를 지명했습니다. 탁월한 태클러로서 수비 depth를 보강하고 스페셜팀에서도 핵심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육 라운드 이백십칠 pick 유씨엘에이 출신의 제이 토이아디티는 뛰어난 running 디펜스 능력을 바탕으로 팀의 midline 수비를 보강해 줄 것입니다. 이 외에도 offensive line depth 강화를 위해 아자니 코넬리우스 오티를, 러닝백 depth를 위해 필 마파 엘비를 지명했습니다. 이번 드래프트는 파슨스의 이탈을 예견한 듯이 엣지 공백을 보강했고 다방면 수비, offensive line과 rushing 게임을 강화하는 데 초점을 맞췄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시즌 카우보이스는 홈과 원정 성적이 극단적으로 달랐습니다. 안방인 에이티앤티 스타디움에서 이 승 칠 패로 무너진 반면 원정에서는 오 승 삼 패로 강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홈에서는 평균 십칠 점 영 득점에 이십칠 점 칠 실점을 허용하며 최악의 경기력을 보여주었고 반대로 원정에서는 이십사 점 삼 득점에 이십 점 영 실점을 기록하며 공수 모두 상위권 수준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홈구장의 이점을 되찾는 것이 최우선 과제입니다. Red zone 효율성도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공격 red zone 오십 번 진입 중 이십삼 번만 터치다운에 성공하며 사십육 퍼센트의 성공률로 NFL 최하위권이었습니다. 수비 red zone 오십육 번 허용 중 사십이 번의 터치다운을 허용하며 칠십오 퍼센트의 실점률로 리그 최악의 모습을 보였습니다. 덱 씨디 피컨즈 삼위일체. Passing 공격 닥 프레스캇의 리더십과 정확도에 시디램 NFL 토보 더블유알과 새롭게 영입된 조지 피켄스가 더해져 리그 팔백십이 위권으로 상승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Rushing 공격 자본테 윌리엄스와 마일스 샌더스가 이끄는 backfield는 rushing 게임을 한 단계 끌어올릴 것입니다. 수비진 분석 포스트 마이너스 파슨스 시대의 에버플루스 체제. 패스 수비 다론 블랜드와 복귀한 트레본 딕스가 강력한 cornerback 듀오를 형성할 것입니다. Rushing 수비 오사 오디기주아와 트레이드로 확보한 케니 클라크가 내부를 지배하고 데마리온, 오버숀 등 라인배커진이 run stop maker 역할을 할 것입니다. 에버플루스의 공격적인 수비 철학으로 pass rush 공백을 메우려 할 것입니다. 에버플루스의 수비 철학은 시카고 베어스 시절의 스타일을 이어받아 공격적인 nickel package와 다양한 blitz를 혼합해 상대 공격을 압박하는 것입니다. 마이카 파슨스라는 슈퍼스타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 이천이십사 년 쉰두 개였던 sack을 이천이십오 년에는 마흔다섯 개 이상으로 유지하는 것을 목표로 할 것입니다.
카우보이스의 스페셜 팀은 의심의 여지 없는 리그 최상급입니다. 키커 브랜든 오브레인은 프로볼 키커로 장거리와 정확도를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리터너 카본테 터피는 NFL 최고 수준의 킥오프, 펀트 리터너입니다. 이 두 엘리트 선수 덕분에 카우보이스의 스페셜 팀은 리그 삼십칠 위권으로 평가됩니다. 브라이언 샤텐하이머는 기존 시스템을 유지하면서 닥 프레스캇의 강점을 극대화하는 데 초점을 맞출 것입니다. 십일 personnel 패키지 쿼터백, 러닝백 한 명, 타이트엔드 한 명, 와이드 리시버 세 명을 다양하게 활용할 것입니다. 개선해야 할 결정적인 지표. 레드존 터치다운 효율성 이천이십사 시즌 사십육 퍼센트에 그쳤던 공격 레드존 터치다운 성공률을 육십오 퍼센트 이상으로 끌어올려야 합니다. 수비 레드존 허용률 리그 최악이었던 칠십오 퍼센트의 수비 레드존 허용률을 맷 에버플루스의 수비 시스템 아래에서 육십 퍼센트 이하로 낮춰야 합니다. 공격 점유 시간 타임이 평균 이십이 점 삼 분에 불과했던 공격 점유 시간을 자본테 윌리엄스를 중심으로 한 러싱 게임 개선을 통해 이십육 분 이상으로 늘려야 합니다. 턴오버 마진 이천이십사 시즌 마이너스 일 점 이였던 턴오버 마진을 오 점 영 이상으로 개선해야 합니다. 이는 승패를 결정짓는 핵심적인 지표입니다. 페널티 수 경기당 육 점 일 개였던 페널티를 사 점 영 개 이하로 줄여야 합니다. 이러한 지표들을 개선하는 동시에 이미 리그 최고 수준인 스페셜팀과 닥 프레스캇 마이너스 시디 램 조합의 뛰어난 패싱 효율, 원정 경기력은 계속해서 유지해야 할 강점입니다. 이천이십오 시즌 카우보이스는 공격과 수비 모두 C B 등급으로 예상됩니다. 솔직히 말하면 피켄스를 데려오긴 했지만 스페셜팀을 제외하곤 팀이 전체적으로 무색무취의 느낌입니다. 예상 성적 칠 승 십 패에서 구 승 팔 패. 플레이오프 확률 이십오 퍼센트. 지구 순위 엔에프씨 동부 삼 위 싸움이 예상됩니다. 댈러스 카우보이스는 이천이십오 시즌 포스트 마이너스 파슨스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핵심 성공 조건은 일. 홈경기 부진 해결 이. 맷 에버플루스의 수비 혁신 삼. 레드존 효율의 근본적 개선 사. 윌리엄스를 중심으로 한 러싱 게임 부활에 달한다면 플레이오프 진출도 가능하겠지만 losing 시즌으로 마칠 가능성 또한 높습니다. 아메리카스 팀의 새로운 장이 이천이십오 시즌에 펼쳐집니다.